해드리고 부처님 공양 올리실 때 항상 제가 손수 맞이를 해가지고 항상 올려드리고 스님 애불할 때 자, 아침 애불할 때 항상 이 도량 돌 때 그거를 한 세 달 동안 했던 것 같아요. 세 달 동안 했는데 그때 부처님이 그때는 눈에 보이지 않아서 몰랐어요. 근데 그 화엄경 약찬게를 하고 하고 딱 절에 이렇게 이제 며칠 끝나기 전에 거짓말처럼 진짜 거짓말처럼 다 나아서 나왔어요. 바로 그래가지고 응급실에 실려갔네요. 바로. 왜냐면 그거는 뭔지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응급실 실려가가지고 하루 있다가 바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뒤로는 절대 그런 병에 걸려본 적이 없어요. 이제 마음의 병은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런 병에 걸려본 지 한 번도 없었어. 그래서 이 부처님이 그 원력의 그 힘이 얼마만큼의 대단한지 제가 느꼈기 때문에 한 번씩 항상 애들 가면 차에도 그렇고 항상 제가 염주도 해놓고 노래도 듣고 부처님 이렇게 염불도 제가 공연을 하면서 천수경도 그렇고 막 이렇게 해요. 그런 게 여러분들한테 그 뜻이 다 있어요. 그냥 뭐 이리 노래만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부처님과는 인연이 정말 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들은 저희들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는 것만 보이기 보, 보이잖아요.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힘들은 이 도량에도 엄청나다는 거지. 그거를 우리 불자님들도 우리 신도님들도 그냥 마음 내켜서 절에 가고 부처님한테 절에 한번 삑 이렇게 하고 오지 말고 저보다는 옆에 있는 상대방을 더 빌어보시잖아요. 그러면 세월이 지나면 그 공덕이 지금 저처럼 각설이 사 년 만에 이렇게 홀로서기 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우리 청갑 우리 가족분들이 삼천육백 명이라는 분이 이렇게 많이 한꺼번에 사랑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우뚝 쓴 것처럼 그 부처님 맞이하고 그 풀 다 뽑고 진짜 나무 가지치기 다 하고 그 진짜 아고 말도 못해요. 그 이 절에 있는 그 고생은 그 공덕이 지금 바라는 것 같아요. 그 순간에 바라지 않는 게 아니고 세월이 어느 정도 지나면 그 공덕은 기필코 저한테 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힘이 분명히 있어요. 예수님도 하느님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봐요. 그러니까 항상 부처님 전에 공양하시고 부처님 전에 항상 기하시면 청이 그냥 바람입니다. 제일 먼저 우리 스님이 만민 조신 우리 시주님네들 잘 챙겨드리려면 일단 건강이 먼저 하시, 항상 건강하시고 그래야 신도들도 우리 부처님들도 사시니까, 그죠? 아, 우리 스님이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스님 다른 노래 뭐 하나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 청춘 아리랑밖에 몰라. <laughs> 그것도 청이 노래. <laughs> 그럼 뭐 광대 해가지고 음, 가자. 음. 우리네 인생에
도솔암에 청이가 왔단다.
이것만 좋으면 백 번 천 번도 내가 부르겠어 지금. 어? 백 번 천 번도 불러. 이게 안 되니까 지금 아시죠? 청이야 보신 분들은 얼마만큼 성향이 크고 얼마만큼 활동량이 많은지 분명히 아실 거예요. 그래도 주어진 거니까 이것마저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공연 못할 뻔했잖아. 그러니까 처사님 감사합니다. 음. 다음부터는 꼭 이럴 때는 우리 스피커 꼭 갖고 올게요. <laughs> 가자, 광대로 해가지고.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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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짓으로 두렵기요새 연지꽃이 고개지고 분단장하고 싱하게 낭송을 인생마다 어린이다 둥기둥기다 내 팔자여 오늘도 춤을 춘다 둥기둥기 두둥시 소리쳐니다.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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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똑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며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슬픔도 모르는 채 봅니다. 둥기둥기다 내 팔자여. 오늘도 춤을 춘다 둥기둥기 두둥실 허리가 되나 허리가 되나.
나이가 담배 노래 하나 올린다. 나이 담배 노래고 명명 담배 노래고 염색 안 했어요. 염색.
아이고, 여기는 마음이 편안하니 뭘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없네. 그냥 마음이 편안하고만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커피도 한 잔씩 하고, 예, 부처님이 언제 오셨는지 이렇게 한 잔씩 하고 수박도 하나 먹어가면서 도론도론 얘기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우리 공연장에 이렇게 가면 우리 같은 경우는 막 뭐를 팔아야 되잖아, 엄마. 그러니까 그 시간에 막 싸움을 해야 돼. 언제 도망갈지 언제 도낄지 모르니까 어떻게 물건을 팔아야 될까. 언제 해가지고 오호호호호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음, 음. <laughs> 언제 해야 될지 모르니까 막 머리를 엄청 쓰네. 근데 여기는 머리 쓸 이유가 없잖아. 뭘 안 팔아도 되니까. <laughs> 그래서 마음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나중에 스님 현장에 한번 오세요. 아, 너무 쩍 벌리고 있는가 내가? 어. <laughs> 현장에 한번 구경 삼아 한번 시간 내셔서 한번 이 근처에 할 때 한번 신도 우리 보살님 몇 분하고 한번 오시면 제가 좋은 자리 해가지고 편안하게 구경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할게. 덜, 절대 스님한테는 내가 엿 안 팔게. 알았지라? 어? 절대 스님한테는 엿 안 팔게. 우리 같이 오시는 분들한테도 엿 안 팔게요. 어, 대신에 물건만 비누만 사면 돼. 왜냐면 우리 스님 옷 다 빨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모시는 그거 또 물 칠해야 되고 양발도 맨날 맥클레를 빨아야 돼. 우리 행주 비누가 기가 막히게 잘 빨리거든. 그거 좀 갖고 올 걸 그랬어. 드릴 것은 내가 참 이렇게 생각이 모자라. 아, 어? 진짜 이렇게 생각이 모자라. 다음에 오시면 제가 청이가 따로 이렇게 싸가지고 드리겠습니다. 음, 음. 나 뭐 한다 이슈?
우리 꽃길 글 하나 가자.
철남이 형.
신나게 갑시다. 신나게. 처지는 노래 하지만 말고. 우리 부처님도 오늘 같은 생신날에 맨날 처지는 노래 부르면 봐봐, 부처님 손가락이 이렇게 있다고 이렇게 쪼그라들었다. 안 돼. 쫙 피고 하늘로 팍 쏠게. 천상천하 유아독존. 뭘 알아야 말이잖아. 신나게 꽃길 한번 가자. 나 그래도 많이 알지. <laughs> 여기 계시는 분들 우리 보살님들 항상 부처님 사피 받으시고 꽃길만 걸으시라고 꽃길 한 걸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기다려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돌아오기 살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여기 올라가야 돼. 다시 돌아가고 자세부터 끊어. 자세부터 싫어요. 난 못 가요. 기다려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돌아오기 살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감사합니다. 몰라서 돌아오기 감사합니다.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꽃길은 또 무슨 꽃길.
하나, 둘, 셋, 넷, 차! 엄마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우리 엄마 용돈 하셔. 우리 보살 우리 용돈 하셔. 응. 우리 우리 응, 응. 용돈 하셔. 응. 용돈 하셔. 용돈 하셔. 어. 아직 다른 분들은 살 날이 많으니까 됐고. <laughs> 청이는 우리 각설이 공연하면 이렇게 용돈을 받잖아요. 그러면 우리 엄마 아빠들한테는 연세 이렇게 좀 드신 분들한테 용돈도 막 드리고 하네. 그러니까 그거 엄마 내려가면서 딸도 주지 말고 아무도 주지 말고 저기 마트나 그 슈퍼 가가지고 엄마 생리대나 샀어. 잉? 알았지? 끝났어. 그러면 요구르트라도 하나 샀어 엄마 알았지? 음. <laughs> 뭐 이런 각설이 멘트 하면 안 되는데. <laughs> 뭐 어쩔 수 없어. 직업이 각설인데 어떡하겠어요. <laughs> 엄마 이해하지? 아이고 우리 엄마 손까지 흔들어주고 아이 뭐 주셔. 가자 얼마나 됐어요?
이십 분.
에? 한 시간? 우리 우리 다음 우리 공연자분들 기다리고 마음 같으면 한 세 시간은 하고 싶어요. 진짜로 세 시간.
열두 시 이십 분이야.
응. 지금? 세 시간은 하고 싶은데 다음에 우리 스님 한 번 더 이렇게 초청이 되잖아요. 저 이렇게 챙이를 불러주시면 그때는 이만한 스피커가 여섯 통이 있어. 이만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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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높이도 요만한 게. 엄마, 아니 엄마라 했다. 스님. <laughs> 아니 저는 항상 엄마 아빠라고 부르거든요. 엄마지 따지면. 근데 스님이니까 스님이라고 해. 이런 스피커가 여섯 통이 있네. 여섯 개. 그거를 좀 곤도레로 통째로 내가 싣고 올라올라니까 그때는 이 산이 마주 흥덕사, 흥덕사 있잖아. 흥덕사. 제가 홍보하고 있잖아요. 거기, 거기까지 들리게끔 내가 쫙 해드리려니까 다음에 한번 더 부르셔. 진짜 오늘은 너무 아쉬워, 아쉬워. 뭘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진짜 많이 진짜 아쉬워요. 그때는 저뿐이 아닌 우리 단원들까지 우리 찌질이 단장님하고 우리 꽃순이 오라버니까지 품바님까지 해가지고 그냥 다음 내년에는 그냥 우리가 공짜로 올게. 보시러. 그거는 부처님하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대신에 그까지 내가 줘보면 돼. 그 무엇이라고. 그죠 엄마? 아니, 아니, 스님. 내가 그냥 주, 공연이면 주면 되지. 그게 뭔 걱정이야. 봐. 스피커 한 통, 두 통, 두 통, 두 통. 저 뒤에다가 밖으로 두 통. 뭐 이 산 다 떠날라가 보네 진짜. <laughs> 다 떠날라가 보라. 아, 저기 밑에서까지도 그 뭐, 뭐 하얀 거 뭐 씌워졌습니다. 뭐 공장 같은데? 어, 지에스 뭐 켈티스인가 뭔가 그, 거기까지도 들릴 거야 아마. 내년에는 스님 꼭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초청해 주시면. 어. 마지막 곡으로 나 우리 부처님한테 할 노래가 있는데 불러드리고 싶었던 노래.
울엄니 그거 들어줘. 음. 이 노래는 아무도 잘 모를 거야. 김용국인가 뭔가 있어. 응. 음. 이 노래는 잘 모르시지만 부처님 오월달, 부처님 달, 또 어린이날, 또 어버이날, 우리 계신 우리 또 부처님은 곧 나의 어버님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부처님에게 한 곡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차렷 기영님. 부처님! 제발! 우람이 날라 걱정 계산이 되고 주름 깊은데 푸세처럼 나 잘났다 지난 세월에 우람이 그덕거리시네. 허리버리 가진 것 없어 떠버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허리버리 주말은 밤에 우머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무병장수에 가옵소서. 우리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수명장수 무병장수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우람이 날라 걱정 계산이 되고 주름 깊은데 푸세처럼 나 잘났다 지난 세월에 부처님 끄덕거리시네. 허리버리 가진 것 없이 떠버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허리버리 수많은 밤을 흥거리 가슴에 하나 드렸네. 무병장수분이 가옵소서. 버리고 수많은 밤을 흥거리 가슴에 한만 드렸네. 부처님 전에 기하옵니다. 여기서 청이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마무리 짓고 우리 이제 사회 보시는 분 어디 가셨시오? 똥강 가시오?
예.
응? 똥강 가시오?
나가 불러줄게요.
이름이 법 이름 뭐야?
서, 아, 저 왔, 서채원.
서채원! 서채원! <laughs> 완전 사회 이제 많이 부족했죠? 많이 부족했어요. 많이 부족했고, 아이고, 부처사님 이렇게 또 주셔. 이렇게, 아우, 이렇게 이 다리, 이 도사람을 이렇게 올라갔다 내리게 하니 저렇게 다리가 얼마나 짱짱할 거요. 그러니까 우리 처사님 와이프는 복 받은 거예요. 복 받은 거요. 처사, 우리 처사님, 우리 와이프님
공양하고 있어요. 공, 공양, 공양 준비하고 있어요.
공양 준비하고 계셔. 우리 처사님 와이프님은? 보살님은?
저기, 저기.
우리 보살님도 복 받았네. 저 허벅지를 봐. 얼마나 짱짱해. 아유 진짜 밤이 아유 난 그만해야지 이제. <laughs> 십구 금 그만할라 해. 이제 지금까지 각설이 청이었고, 다음에는 만약에 오게 된 기회가 되면 더 좋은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찾아뵙고, 또 이제 나가서 난장에서는 각설이로서 또 돌아가는 그런 각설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들 되십시오.